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미움, 다툼, 욕심, 사랑, 겸손, 순종, 내 안에 모두 다 있지만 하나님 능력으로, 예수님 마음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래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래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래요. 미움, 다툼, 욕심, 사랑, 겸손, 순종, 내 안에 모두 다 있지만 하나님 능력으로 예수님 마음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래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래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래요. 예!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미쁘다 미쁘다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주와 함께 죽었으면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홀리키즈 친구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 세계가 큰 고난을 겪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큰 아픔과 고난을 겪은 것을 듣기도 하고 보기도 했을 거예요. 고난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나 사고와 같은 육체적 고난이 있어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우울증, 인간관계 등 정신적으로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고난들도 있죠. 내가 만약 병에 걸렸다거나 또는 크게 슬픔을 겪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나를 힘들게 하는 이 고난에 굴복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함께 볼 비트윈스의 주인공 천이가 어떤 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고 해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고난을 어떻게 극복하게 되었는지 영상을 보며 알아보도록 해요.
다리 다쳤어?
어, 넘어졌어.
그니까 좀 조심하라고. 잘 보고 다니라니까.
잘 봐도 그럴 수 있지 뭐.
그럼 끝나고 영화 보러 못 가겠네. 애들이랑 같이 영화 보기로 했는데.
아, 나 어차피 교회 가야 돼. 이번 부활절에 특송하거든.
피아노?
응. 다행이지? 손은 안 다쳐서.
다행이냐? 힘들겠다. 영화 약속만 아니면 내가 데려다 줄 텐데.
괜찮아. 너 천천히 가면 되는데.
혁이는?
축구 시합 있대.
도훈이도? 너 축구 못하잖아.
나 골키퍼야. 혁이가 손흥민, 난 조현우. 우리가 빠지면 큰일 나.
난 다른 학원 가야 돼. 난 계단으로 갈게.
나 진짜 괜찮아. 가방 줘. 안에 악보 있어.
연습 그냥 내일 가지.
오늘도 가고 내일도 갈 건데? 내가 특송하게 돼서 얼마나 좋은데. 연습 열심히 해야지.
나도 늦겠다. 나도 계단으로 갈게. 천이야 조심히 가.
우리도 빨리 가야 돼. 간다. 안녕.
괜찮니? 아! 어떡해. 병원 가야겠다.
아,
아빠 세미나 아직 안 끝나서 이따 전화할게.
아빠, 나 또 다쳐. 엄마, 바빠요? 그럼 오늘도 늦겠네요. 아니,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고. 알았어요. 아, 오늘따라 왜 다 바빠?
그래, 너도 바쁘구나. 여보세요?
어디야? 교회야?
어, 이제 집에 가려고.
벌써 연습 다 했어?
아니, 못했어. 나 특송 못해. 다쳤어.
왜? 너 또 제대로 안 보고 다녔지?
아니거든? 다친 게 내 잘못이야? 제대로 봤어. 봤는데 다리 때문에 중심이 안 잡히는 걸 어떡해. 그래서 손까지 다치고. 나 그래서 피아노 특송 못한다고.
너 괜찮아?
어떡해, 괜찮아. 다리도 다치고 손도 다치고 아무도 전화 안 받고 다 바쁘다고 그러고. 난 아무리 바빠도 친구들 부탁 다 들어줬는데 다들 진짜 너무해.
그러게, 내일 가라니까.
아, 몰라. 하나님도 나 특송하는 거 바라지 않으시는 거 같아. 그러니까 손까지 다치지.
야.
야, 왜 울어? 많이 다쳤냐?
오빠, 교회 오빠가.
나? 나 뭐? 내가 아까 너 잘못이라고 그런 게 아니고.
아니, 교회 오빠를 봤는데.
교회 오빠가 누군데?
아니, 영화.
그만 좀 울어. 무슨 얘긴지 못 알아듣겠어.
오빠.
그니까 그게 누군데?
아니, 너 말이야, 오빠.
왜 또 오빠래?
특송.
그게 한 박자냐? 한 박자 반이잖아.
이렇게?
그건 반 박자고. 와, 진짜 이렇게 심각한 박쥐였냐?
나 이거 꼭 해야 돼? 아까는 너 특송 안 한다며. 하나님도 바라지 않으시는 것 같다더니.
그건 내가 좀 잘못 생각했어. 고난 앞에 서지 말고 예수 앞에 서는 거. 그래야 하는 건데.
뭐래.
어떤 고난이 있어도 찬양하면서 감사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서 이겨내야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한 손이 다쳐도 다른 한 손...
그러니까 내 손은 빼주면 안 되냐고.
어, 안 돼. 너도 교회 오빠를 봐. 그럼 알게 될 거야. 다시.
아니, 왜 나는 이걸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아, 빨리 쳐봐. 너 진짜 음악에 재능 없다. 빨리 다시 해.
나는 연습하면 되는데.
천이가 본 영화의 제목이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교회 오빠라는 영화였어요. 이 영화의 내용이 어떻길래 천이가 자신의 생각을 바꾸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걸까요? 이 이야기는 이관희 집사님 이야기를 다룬 실제 이야기예요. 서른일곱이라는 다소 늦은 나이에 첫 딸을 얻게 된 이관희 집사님. 딸을 가진 기쁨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런데 딸이 태어난 직후 집사님은 대장암 사기라는 판정을 받게 돼요. 수술도 소용이 없는 단계까지 간 이관희 집사님 부부는 딸의 출산의 기쁨도 마음껏 누리지 못하고 죽음의 문턱에서의 하루하루를 지내게 돼요. 그렇게 힘든 나날을 보내던 중 또 다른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어요. 집사님의 어머니가 암투병하는 자신의 아들에 대한 괴로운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시는 선택을 한 거예요. 이 일로 집사님의 부부는 큰 죄책감과 슬픔에 휩싸이게 되어요. 닥쳐온 슬픔, 그리고 병마와 싸우는 힘든 시간들을 극복하려는 과정 속에서 또다시 이관희 집사님의 아내마저 혈액암이라는 판정을 받아요. 왜 이 가정은 다른 가정처럼 평범하고 행복하게 살 수 없을까요? 이 영화의 사건만 본다면 해피엔딩으로 마칠 수 없는 비극적이고 슬픈 이야기만 가득해요. 그러나 어렵고 어두운 사건들 속에서도 빛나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이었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과 계속되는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관희 집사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며 하나님만 바라보았어요. 우리가 힘들어하고 원망하는 이유는 지금 내가 당한 이 고통의 현실에만 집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삶 전체를 봤을 때 내가 받은 은혜들을 다 계산해 보면 감히 하나님께 원망을 할 수 없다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이관희 집사님은 고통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본 믿음의 고백을 드렸어요. 이관희 집사님과 비슷한 경험을 한 성경 인물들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구약 성경의 욥이에요. 자신의 자식들이 모두 죽고 모든 소유를 잃게 되고 또 자신도 병에 걸려 엄청난 고난의 시간을 겪게 되지만 욥은 그럼에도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면서 목숨의 위협과 견디기 힘든 고난들을 수도 없이 겪었지만 그 고난에 굴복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고난을 이기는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고난을 이기는 능력을 알리기 위해 편지를 썼어요. 이 편지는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를 위해 쓴 디모데 후서예요. 바울은 구약의 예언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핵심이며 이것이 핵심이 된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떻게 고난을 이길 힘이 되는지 함께 말씀 챈트를 외쳐볼까요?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미쁘다는 신실하다, 확실하다, 믿음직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좀 더 쉬운 말로 풀어서 함께 말씀을 볼까요? 이 말씀은 믿을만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우리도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바울의 말처럼 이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은 하나님 나라와 몸의 부활을 믿는 믿음, 바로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기 위하여 먼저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예수님처럼 고난 이후에 주어질 하나님 나라와 부활이 있음을 믿고 바라보아야 해요. 이것을 믿는 부활신앙은 고난을 이기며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요. 웹 드라마에서처럼 고난이 있어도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이겨낼 것을 결단했던 처녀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어요. 지금 나는 어떤 고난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나요? 병에 걸려 아플 수도 있고 또 마음이 슬퍼 괴로울 수도 있어요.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크고 작은 문제들과 어려움 때문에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고난과 어려운 상황 앞에 서서 고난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바울이 확실하고 믿을만하다고 외친 부활신앙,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부활의 약속을 지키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부활하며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있게 될 거예요. 이 믿음으로 지금의 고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어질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해요. 그럴 때 고난을 극복하시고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또 몸의 부활을 소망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부활신앙을 갖고 내가 처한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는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아이라이크 공과를 살펴볼 거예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사월 넷째 주 공과를 준비해주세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이 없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화면을 보면서 저와 함께 문제를 풀면 되니까요. 혹시 너무 빠르다고 생각되면 영상을 일시 정지하면서 진행해주세요. 이번 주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부활 신앙에 대해 배웠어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Listen 시작해 볼까요? 먼저 유년부 친구들, 말씀 chant 빈칸의 알파벳들을 찾아 자음, 모음을 조합하여 말씀 chant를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초등부 친구들은 말씀 chant 빈칸에 알파벳들을 찾아 자음, 모음을 조합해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자, 다 풀어보았나요? 빈칸 아래에 있는 영어 알파벳들을 위에 암호표를 보고 한글 자음, 모음으로 바꿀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럼 완성된 chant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이번 주 말씀 chant와 관련된 한자어는 고난이에요. 고난은 살아가면서 겪는 괴롭고 힘든 일과 상황을 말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부활의 신앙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죠. 함께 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고난이라고 읽어볼까요? 초등부 친구들은 한자를 따라 써보세요.
다음은 날리지 스텝 원이에요. 큐 카드의 질문을 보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일 번 오엑스 문제예요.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를 위해 쓴 편지예요. 정답은 오. 이 번 믿음직하다 또는 확실하다는 의미를 가진 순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쁘다 예요. 삼 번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누구의 자손으로 오셨나요? 정답은 다윗의 자손이에요. 스텝 투는 보기에서 올바른 정답을 맞춰주세요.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일 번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 이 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삼 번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하는 것. 네, 정답은 이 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죠. 바울은 복음의 핵심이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어요. 이제 execute 시간이에요. 지금 겪고 있는 어려운 문제나 상황을 바위에 적어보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생각할 것은 오른쪽 칸에 적어보아요. 다들 잘 해보았나요? 그렇다면 유년부 친구들은 오늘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기도문의 빈칸에 부활 신앙이라고 적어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고 살 것을 다짐하며 기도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초등부 친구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어려움을 이길 것이라 다짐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홀리키즈 친구들 모두 고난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부활신앙을 갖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만 바라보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공과 시간까지 함께 해준 친구들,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한 주간 동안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부활신앙을 가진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